어벤져 귀여워. 귀엽게 생겼어. 어벤져 되게 색깔이 이쁘, 이쁘다. 이게 어벤져라는 우주선인데 이게 전투용이기도 하면서 탑, 뭐라 그래야 되나? 앞에 보면 게틀링건이 달려있거든요. 이 색깔이 이뻐. 되게 로봇같이 생겼어. 얘가 생긴 게 요즘 그 미군 같은 데서 만드는 그런 비행기? 그런 것처럼 생겼어요. 얘는 엉덩이로 탑니다. 엉덩이. 얘는 엉덩이에서 타는데 안 돼요! 나보고 꺼지라는 겁니까? 어벤져님? 저 좀 타봅시다. 우리 매정하게 그러지 말아요. 자, 어벤져 내부는 이렇게 생겼어요. 되게 깔끔하게 생겼죠? 깔끔하게 생김. 내부가. 아마 여기 구겨서 타면은 한 다섯 명? 여섯 명 정도는 여기 엉덩이 부분에 탈 수 있을 것 같고, 그러니까 엉덩이도 닫을 수 있어요. 닫으면은 이제 공간이 더 이렇게 생기죠. 그리고 여기 문을 열어서 들어가면은 자, 여기 통로가 있는데 여기 왼쪽에 보이시는 곳은 제가 생각했을 때는 침실인 것 같아요. 침실. 여기는 침실인 것 같고 여기는 그냥 통로. 이제 여기를 열면은 빠밤 조종석. 짜잔. 여기 보면은 막 총 쏘는 거 막 달려있네. 이렇게 생김. 어벤져. 이거 딱 요즘 그 남성분들이 좋아할 만한 심플한 디자인인 것 같아요. 어벤져가. 이렇게 생겼습니다. 앞에는 크고 아름다운 게틀링건이 달려있고요. 화면, 지금 어두워서 잘 안 보이는데 봐봐. 보이지? 게틀링건. 게틀링건 이렇게 있고 여기 이쁘게 생겼네. 근데 안타깝게도 어벤져는 여기에서 날 수가 없어요. 나는 그 모드가 이거는 적용이 안 돼 있더라고. 왜 적용이 안 해놨을까?
아무튼 되게 이쁘게 생긴 어벤져. 이거는 진짜 조종을 한 명이 하니까 목숨을 그냥 맡겨야겠네. 조종사, 조종사한테. 와, 이거는 조종사 한 명이니까 운전 못해, 못하면은 몇 명을 죽이는 거야? 어벤져 창고에 뭐 누르는 거 있다고요? 어벤져 창고에 뭐 누르는 거? 이거? 이거요? 이거 봐. 쭈그리! 쭈그리, 쭈그리. 척하네? 오케이. 여러분 추천 한 번씩만 눌러주세요. 척하네 누르는 거? 이거 누르면 엉덩이 열리는 건데? 어디 있을까? 누르는 게? 죄수 넣는, 넣는 곳? 아, 여기! 헉! 어, 대박! 헉! 컵! 빠밤! 뭔가 열렸는데? 왜 열리다 말지? 어, 야, 이거 열리는 거였어! 헉! 헐, 소름! 헐, 소름! 이거 열리는 거였어! 이거 장식인 줄 알았는데. 들어갈 수 있나? 아직 여기밖에 안 열리나 보네. 이게 끝이에요? 음. 아, 내가 봤을 때도 그 자기 부하들 잠자는 곳인 것 같은데? 여기 죄수 놓는 데가 아니고 그냥 서서 잠자는 데 아니야? 서서 자는 공간인 것 같아. 아, 냉동 보관소. 아, 그 에스에프에 나오는 그 냉동인간. 아, 근데 너무 좁다. 몸뚱아리가 뭐 들어가면 찌부될 것 같은데? 얘 찌부되는 거 아니에요? 여기 들어가면? 졸라 좁아, 공간이. 살짝, 살짝 그 생김새가 의자같이 생겼네. 엉덩이를 살짝 받치고 서서 이제 냉동, 냉동 보관되는.
아, 외계 생명체. 아, 그 기대된다, 진짜. 아, 그렇죠. 아침님 말처럼 저게 인체 모형처럼 이렇게 쿠션이 딱 들어갈 수도 있지. 인체 모형처럼. 하지만 왠지 그렇게까지는 안 될 것 같다는. 아무튼 어벤져 예쁘네요. 잘 봤습니다. 네, 특파원이 왜요? 어, 아르마는 내일 하겠습니다, 내일. 오늘 이거 구경하다가 시간이 다 가네. 이거는, 어, 토그라님 이 배 이름은 뭡니까? 정확한 명칭? 아, 이, 이, 이 해- 함선의 이름은 호넷 트래커, 스텔스 탐지 및 모바일 씨씨. 한번 타봅시다. 뾰로롱. 근데 이 정도, 이 정도 우주선인데 사다리로 타는 거 약간 좀 없어 보이지 않아? 이 정도면 레이저로 타야 되는 거 아니야? 막 빔 같은 게 딱 나오면서 막 우주선에 타는, 타면 멋있잖아. 막 그랑조 알아요? 그랑조 탈 때 막 로봇에서 막 빛이 나오면서 주, 그 주인이 막 빨려 들어가잖아. 그렇게 타야 멋있지. 그거는 과학적으로 설명 부- 불가라서 안 돼? 아, 왜? 판타지 좋잖아. 하긴 이거 우주 게임이지 판타지 게임이 아니죠. 뭐야? 왜 이러고 있지?
<clears throat> 그러니까 뭐 이상한데? 얼라리? <laughs> 야, 이거 왜 이래 조종석. 아니? 의사 양반. 내가 몸뚱아리가 없다니 이게 어떻게 된 일이오. 하체 감각이 없어. 내가 커다랬니? 야, 나 끼었어. 왜 이래 이거? 이거 봐. 의자가 너무 바짝 당겨진 것 같아요. <laughs> 의자가 너무 바짝 당겨졌는데? 헐. 이거 봐. 내 캐릭터 지금 당황했어. 하체 사라져가지고 되게 당황한 얼굴 보이시죠? 당황해서 얼굴 빨개졌잖아, 지금. 지금 당황했어, 얘 지금. 하체 사라져가지고. 봐봐. 우왕좌왕 하는 거 보이시죠? 헉, 어떡해요. 하체가 없어져서 어떡해요. 아이고, 불쌍해라. 얼굴 빨개진 거 봐. 다시 내렸다가 타봅시다. 왜 그러지? 다시. 얼라리. 음, 그러네. 배 모델링이 좀 이상하네요. 이거 봐. <laughs> 손잡이가 왜 여기 있어? 뭐야? 운전은 되나? 운전이라도 한번 해보자. 뿅. 호넷이 가장 그 날 때 멋있어. 이 뒤에 엔진에 빛이 나, 나가지고 위쪽의 모양은 이렇게 생겼어요. 근데 가운데 이거 왜 뚫려 있는 거야? 이거 뭐예요? 여기다 뭐 끼워 넣는 건가? 뭐가 튀어나와 있는데? 여기다가 그거 막 꼽는 건가? 조-, 그거 레이저 총? 아, 터렛이나 화물칸. 따라라. 무슨 총을 쏴봐. 총 없어.
우주선 한번 볼까? 하늘에서? 아이고! 일단 내려가려면은 이렇게 내려가야 돼. 음. 자, 이게 하늘에서 본 우주선들. 보이시죠? 다 운전 좀 하는 듯, 이제? 괜찮지 않아? 이 정도면 이제 운전 실력? 뭔 개소리야, 포션아. 지금 너 운전 되게 잘하는데, 뭐 개소리야. 아껴도 돼, 나한테, 운전. 내가 착륙하는 것도 보여줄게. 봐봐. 내가 얼마나 착륙을 잘하는지 보여주겠어. 이게 조심해요, 착륙. 팀원의 안전이 달려있죠, 착륙에는. 자, 보세요. 위풍당당하게 내리는 모습. 봐봐요. 위풍당당하게 내리잖아요, 지금. 어? 얼마나 멋있으면, 어? 우주선이. 내가 내리는 모습에 감동해가지고, 봐봐. 착지도 완전 완벽해. 응? 근데 목이 꺾였어. 착지도 완벽하지 않습니까? 목이 꺾였기 때문에 다시 우주선을 타서 바꿔놔야겠다. 거봐요. 잘했다고 하잖아요. 이거 운전이 되게 어려워요, 님들. 님들 해보시면 아시겠지만 운전이 쉽지 않습니다. 기체가 막 휙휙 움직여가지고 지금 저 정도 되니까 우주서, 우주를 날, 비행하고 착륙까지 이렇게 안전하게. 저니까, 저니까 가능한 거예요. 아시겠습니까? 그러니까 추천 좀 눌러주세요.
음. 어머, 이거 뭐야? 헐? 뭐야, 이거 피도 있어요? 야, 이거 피도 있어. 음. 나 왜 피 났지? 헐? 헐, 내 화면에 이거 피 보임? 어, 왜 피 나지? <laughs> 아니야. 사실 저거 코피, 코피 났어요, 제가. 아니에요, 저 코피예요. 제가 어제, 제가 오늘 너무 열심히 비행기를 운전했더니 코피가 났네요. 이제 다시 한번 저희, 저희가 이제 방송할 때 타고 다닐 우주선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희가 방송하면서 타고 다닐 우주선 나오거라. 짜잔! 이게 저희가 방송하면서 타고 다닐 우주선, 바로 프리랜서. 바로 이 프리랜서죠. 엄청나지 않습니까? 살아있네. 마, 프리랜서 살아있네. 마, 깔쌈하게 생겼네. 캬, 생겨, 생긴 거 봐. 에일리언 주둥이가 생겼다. 에일리언 그 주둥이가 생기지 않았어요? 이거는 뭐지? 이거는 꼭 아니야. 일단은 어, 이거, 이거는 부스터인 것 같고요. 어? 아니네? 총인가? 아, 총 쏘는 데다. 아닌가? 부스터인가? 음. 크, 미사일. 이 프리랜서가 운송, 그리고 탐험, 전투 다 가능한 거야. 저희가 포션이 덕분에 방송할 때는 제 오로라 안 타고 이걸로, 이거 타고 다니면서 이제 전투, 무역 이런 거 하고 다닐 것 같네요. 저희가 방송할 때 타고 다닐 거니까 잘 봐두십시오. 탐험을 해봅시다. 우리 한번 프리랜서를 샅샅이 파헤쳐볼까요?
일단은 초반에 들어오면 이따구로 생겼어. 보면은 여기 아래쪽이 그 내리고 타는 그 문인데 지금 다 껴가지고 길처럼 됐고요. 여기 보면은 여기가 개수대. 오! 오! 아니? 어, 열리는 거였어? 올라리? 어, 이거 열리는 거였네? 오, 이거 열리는 거였어. 이거 뭐지? 여기도 뭐 앉아가지고 뭐 하는 건가? 오, 이 그래프가 뜻하는 게 뭘까요? 아직 이것도 대충 만들어 놓은 것 같긴 한데, 막 적들이 올 때 막 그런 거 뜨겠지? 막 지도에? 다른 기체가 막 접근하고 있다고? 음. 음. 아, 그걸 누르니까 다 이게 두 개 다 이렇게 나오네. 이거, 이거는 우, 의자고. 근데 이거 앉으면은 다리를 어디다 넣어? 의자가 너무 바짝 당겨져 있는데? 안 그래요, 님들? 이거 어떻게 앉아요? 무릎 꿇고 앉아, 무릎으로 앉아야 되나? 무릎으로 무릎 꿇어야 되나, 여기? 아니, 조종, 뭐, 조종하는 게 여기 있는데 이렇게 뒤로 앉을 순 없잖아. 그쵸? 여기 뭐 관광버스도 아니고. 마주보고 앉아서 뭐해. 화장실. 변기는 저따구로 생겼어. 이거는 응가 같은 게 어디로 나가는 거지? 이거, 여긴 좀 화장실이 불안하다. 여기는 샤워실이 없는 건가? 저거 샤워기 아닌가? 똥 싸고 샤워하고 다 하는 곳. 음. 아, 근데 샤워가 에어, 에어 샤워라니까 졸라 실망이에요. 에어 샤워가 뭐야. 솔직히 나만 아쉬운 거 아닐걸? 맞지? 맞지? 나만 아쉬운 거 아니지? 이거는 누르는 거 아니고.
야, 근데 왜 이렇게 여기, 여기 화물칸 왜 이렇게 무서, 무섭냐? 졸라 귀신 나올 것 같이 생겼어, 화물칸. 음. 아, 이게 기계팔이야, 이게? 나중에 화물 넣을 때 기계팔이 화물을 넣어준다네요? 푸슝! 그래, 게임의 유령, 어, 이거 뭐야? 에, 다시 닫는 거니? 이거 뭐지? 이거 아직 구현이 안 된 거겠지? 어, 이거 근데 <clears throat> 여기 되게 어둡다. 어두침침하다. 나중에 튜닝 좀 하자, 여기. 나중에 여기 막 조명도 더 달 수 있으려나? 졸라 그렇게까지는 안 되겠죠? 여기 너무 무섭게 생겼어. 여기 핏자국 좀 몇 개 붙어있으면은 데드 스페이스야. 여기 핏자국 케첩 좀 뿌려놓으면은 데드 스페이스. 아, 그 청소하는 게임. 우리 그 한 삼십 분 하고 꺼버린 그 고인 게임. 안 돼요! 아니야, 내리려는 거 아니야. 왜 자꾸 날 보내려고 그래, 우주선아. 싫어. 가지마. 같이 있자. 아니, 우주선이 자꾸 날 내보내. 나는 나가려는 게 아닌데. 정말 나중에 기대돼요. 막 그 유저들끼리 막 서로 막 팔을 자를 수 있고 한다니까. 저희 그 우정의 표시, 우정의 맹세로 팔 하나씩 자릅시다. 어떻습니까? 팔 하나 자르고 도원 결의하자. 어때요? 팔은 기계팔로 하면 되지. 기계팔. <clears throat> 아, 멋있다. 프리랜서. 맛 살아있네. 살아있네. 안 돼. 다리는 안 돼. 아니면 다리가 세 개니까 가운데에 있는 다리 자르는 거 어때요? 죄송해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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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죄송해요. 제가 너무 심한 말을 했어요. 잘못했어요.
내가 너무 심한 말을 했군. 아, 빨리 그날이 왔으면 좋겠네. 여기 이제 사람들 막 태우고 내가 운전을 하는 거야. 이거 정말 스릴 넘치겠네요, 여러분. 저 덕분에 제가 운전하는 비행기 타시는 분들은 놀이공원 안 가도 돼. 놀이공원 갈 필요가 없어요. 제가 운전하는 우주선 타시면은 돈 절약하시는 거니까. 음, 그리고 내가 운전하는 우주선 탈 때는 팬티도 한 열 벌 정도? 왜냐면 계속 지릴 거기 때문에.